알게끔 할 것입니다. 지금 제주도민의 아주 작은 숫자가 오늘 모였지만 점점 불길이 촛불이 횃불이 되고 장작불이 되고 세상을 태울 수 있는 거대한 불로 타오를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저희를 막은 게 아니라 저희의 불쏘시개가 되주었습니다. 지켜보십시오. 똑똑히 지켜보십시오. 여러분들 자식 있으시죠? 집에 가서 오늘 일 자신 있게 나 오늘 이러이러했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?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. 삼남매한테 저는 떳떳하게 엄마는 오늘 이러이러한 일을 했다.